아, 심심한데 카트 러쉬 플러스 나일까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아니, 내가 그 핸드폰 게임 있잖아요. 내가 원래 카트라이더를 워낙 좋아했고 예전부터 저 뭐지? 그 무지개, 아 근데 내가 별장갑을 껴본 적은 없고 무지개까지밖에 못 갔는데 나 그때 거의 현질 진짜 많이 했었어. 그리고 배지도 막 사고 운이랑 배지 요렇게 되게 좋아했었고, 아 그리고 로드마니도 막 했었고 그랬단 말이야. 거기에 좀 약간 캐릭터의 현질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. 아 근데 그거 진짜 열심히 했는데 요번에 핸드폰으로 나왔는데 핸드폰 게임 너무 재밌게 나온 거야. 아무튼 근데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 나중에 그거 그냥 방송에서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거든.